스크린샷 아니죠? 아, 또 이런 갓겜에 얼굴 내밀고 찾아왔다. 안 보여. 이 말은 또 도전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그때 많이 찍자가 끝냈었는데, 아, 진짜로 저는 그때 끝나려고 했었어요. 진짜. 그런데 오늘 또 하고 싶어져서 왔어요. 넌 잘생기지 않았어. 미안하지만. 받아라, 파워레인저 루피 파워. 자, 그래서 오늘 또 찾아왔습니다. 네, 설계 안 바꿔주죠, 맨날. 퀵매칭으로 들어가야 돼요. 독도는 한국 땅. 에? <laughs> 갑시다! 뚜따뚜따따. 오, 멋있어! VIP 매력도 2098. 저게 뭐야, 그런데. 아, 뜨거워! 퉁퉁이가 그런다. 아, 뜨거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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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멈췄다. 아, 여긴 내가 또 잘하죠. 아, 못함, 사실. 이게 뭐야? 호호! 받아라! 받아라! 내가, 야, 나 죽었어? 와, 쟨 그냥 가만히 있다가 안 죽었네. 따봉도치야. 고마워. Thank you. 따봉도치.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저거 보스 먹으면, 어허. Thank you. 따봉도치. 이거 lag 걸렸어요, 이거. 잠깐만요. 오! 이거 lag 걸렸다! Thank you. 따봉도치. 야! 아, 나 왜 죽었지? Thank you. 아, 블랙홀 생길까? 얘들아, 힘내! <laughs> 힘내라, 여러분들. 아, 내 졌다. 왜 졌을까요? 과연 왜 졌을까요? 삐평! 삐삐삐! 아! 나 한 번에 죽은 거 싫어야? 내가 꼴등인 거 싫어야? 그리고? 잠깐만요. 야!
야, 얘들아, 이럴 때는 우리가 협동을 해야 되는데. 협동, 협동, 얘들아. 협동? Thank you. 피해요. 오케이. 나 어디로 갔대? 오케이. 화면 밖으로 벗어나면 안 돼요. 제 얼굴 때문에 벗어나거든요. 뭔지 모르겠지만. Thank you. 안 돼. 없어졌어, 나. 위험해요. 위험해. 어떻게 이겼지? 한 명 나가버렸고요. 오케이, 나이스. 내가 3등할 기회가 생겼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아파, 아파, 아파. 얘들아, 잘 싸워라. 얘들아? 후! 여러분들, 이렇게 외쳐보세요. 으액! 땡! 으액! 이라고 외쳐보세요. <laughs> 으액! 이러면서 죽었어. 600 인기. 여기가 인기 맵인가봐요. 제가 그래서 좋아요 눌러줬죠. 그런데 여기서 뭐하니? 쟨 또 왜 저래? 어? 저거 뭐야? 떨어지네, 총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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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왜 때려? 그러니까. 받아라! 아, 깰 거다. 받아라! 하다가 죽었네. 최신 거래요, 이건. 또. 짜! 에, 받아라! Good job. 이번엔 이기고 싶어요. 여러분들, 제가 꼴등해도 제가 이기고 싶어요. 이번에는 쟤 뭐하냐? 안타까운 녀석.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대체. 빵야! 쟤 어떻게 살아있지? 어? 잠깐만, 저거 뭐야? 그거! 깨꾸다. 어떻게 살아난, 오. <laughs> 놀람. 아니, 나니? 어떻게 이겼지, 내가? 몰라. 바나나 아이스빔! 두스, 두스. 따다라! 아, 깨꾸다. 저는 CK입니다. 여러분, 그냥 지나가세요. 가자라! 이모티콘이 여기 있었네. 잘하는데? 잘하는데? 잘하는데! 부악. 따단! 다시 1회. 뜬 거예요? 뜬 거예요? 뜬 거예요? 아니요, 안 떴어요. Thank you. Wow. 난 채팅창을 보지 마세요. 이 게임을 하면. 알았죠? 채팅창을 보면 막 욕이 써져 있기 때문에 욕은 나쁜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게임을 할 때는 채팅창을 보지 마세요.
알았죠? 제 매력도 2300, 저게 무슨 매력도니? 아, 더러워! 아, 내가 이거야? 내가 뭐야? 아, 내가 이거구나. 제가 파란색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파란색입니다. 최신 거래요, 이것도. 아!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갑니다. 공장이네, 이건. 자, 이건 잘 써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잘 써야 돼. 왜 죽었지? 나니? 왜 죽었지? Why? 대체 why? 하하하, 나의 필살기로 너희들이 죽었구나. 아! 아, 내가 두 번째로 죽어버렸다. 아니네, 내가 꼴등이네. 꼴등! 비 호연이는 이상해져 가고 있었다. 가라, 발사, 발사! 빵야! 와우. 자, 여기는 밑으로 숨어야 되기 때문에 도망칩시다. 네. 잠깐만, 잠깐만요. 아! 숨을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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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쟤 미스테리오야? 난 먼저 살아남을 끝 하고 있어. 뜻! 안 돼. 이제 시간 권총이 없는데. 미안하다, 친구야. 에? 에? 잘하는데? 좀, 좀, 좀. 안으로 간다. 와! 승리 go. 승리, 승리 go. 간다, 간다. 저기 위로 올라가야 돼. 저거, 저거, 저거 먹어야 돼. 아, 나 왜 죽었어? 미스테리오! 미스테리오 이 녀석. 나니! 나 진 줄 알았는데. 떼겨! 이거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갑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최신 거예요. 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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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저기 닿으면 죽거든요. 100% 노란색. 그때 해봐서 알거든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하, 나의 원펀맨 펀치가 땅을 뚫어버렸구만. 아니, 뭐, 쟤 뭐야? 타, 아! 나 갑자기 컨트롤러가 이상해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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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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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쟤 순간이동 실화야? 미스테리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맹, 동맹. 잠깐만, 동맹이야, 동맹.
잠깐만, 동맹, 동맹, 동맹. 아! 동맹은 죽었다. 동맹은. 여기서 내가 2등을 타버리겠어. 내가 여기서 2등을 타버리겠어. 야, 네! 내가 졌다, 친구야. 친구야, 내가 졌어. 그러니까 제발 나 좀 공격하지 말아줄래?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새로운 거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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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얘들아, 얘들아. 미스테리오가. 깜쳐버리기. 난 없어, 난 없어. 잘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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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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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고비지 마! 슈퍼! 로얄 레이스가 이겼어. 우리들이 졌다고. 알겠어, 알겠어. 까리꼬 꼬끼 빠꾸 삐꾸. 채팅창 가려버리기. 욕은 안 돼요. 심한 말 중 삐삐삐삐삐 착한 말 중이에요, 이건. 역시 채팅창은 가려야 제맛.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됐습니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나 또, 안녕하세요. 네, 제 이름은, 네, 얼굴이 큽니다. 전 얼굴이 커요, 여러분들. 날씬하고 짜빠른 몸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응? 뭐지? 딱따닥 뚜두두두두두두두두 뚜두두. 짜게 식었네. 동맹, 너 어디 있는데? 아, 사랑해요. 아, 뭐지? 왜 죽은 거 같지? 죽은 척 하는 거 같지? 얘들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얘들아, 다 나가버렸니? 뭐야? 하하하, 뽀뽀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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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다 있지? 왜 저래? 왜? 넌 뭐야? 너 운영자니?
어? 너 운영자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지금 이걸 렉이 걸린 것 같은데. 아, 역시, 역시, 역시. 아, 역시. 이거 탄입니다. 이거, 야리야리. 다, 화면 조정 중. 됐다. <laughs> 됐다. 자, 머리는 여기다가 두고. 아, 아까 전에 왜 렉이 걸려버린 것이요. 한 명도 몰랐나 보다. 왜 이러고 있었어. 야, 내가 원펀맨이었어, 왕년에. 왕년에 원펀맨이었다고. 원펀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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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펀맨. 몰라? 내가 원펀맨이었다는 거 모르냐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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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먹어버리려고 했어. 원펀맨! 내가 전투를, 이런 거, 잘해. 똥, 아, 미안해. <laughs> 아, 미안해. 아프겠다. 아. 아! 자, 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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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기. 여러분들, 버그가 돈으로 날 수 있습니다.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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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우, 죄송합니다. 인사하고 갈게요. 꾸복. 죄송합니다. 아우. 맞아요. 욕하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아까 전에 인성도 갖추시다라고 하셔서요. 그쵸? 욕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욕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알겠죠, 여러분들? 욕을 하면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기다리는 중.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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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다 이상한 말들을 하고 있네요. 됐다. 멋지다. 3297. 아, 어우, 어우, 어우. 제가 당신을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형님! 형님! 나의 줄리언. 아우! 엘리엇! 응? 엘리엇이었냐? 어? 잠깐만. 저거 날라가 버렸는데요? 잠깐만요.
어디 있어, 애들? 얼굴이 안, 그런데 저거, 안 보여요. 가야 될까요? <laughs> 쟤 무서워서 덜덜 떤다. 들어가 버렸어. 얘 죽습니다, 이제. 예! 이요! 저 여기 있는데요. 숨어버릴게요. 숨으면 안 보이겠죠? 안 보이죠, 여러분들? 서부의 총잡이는 쟤였다? 아니, 나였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하. <laughs> 쟤 뭐야, 죽었는데 하하 거리고 있구만. 오호. 최대한 멀리 가야 돼요. 저 안 보이죠? 최대한 멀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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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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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떻게 내가 졌지? 그쵸, 여러분들. 누구세요는 또 누구야? 내가 물어볼 말이에요? 그건 당신이 누구세요? 제가 1등인데요. 나 살아있어? 아, 아니, 넌 끝났어. 요, 스키 타는 누구세요가 1등했다. 하지만 지금 1등, 공동 1등이에요, 저. 어? 여러분들, 진짜로 제가 어디 있는지를 몰랐어요. 제가 어디 있는지를 몰랐거든요, 진짜. 내가 갑자기 1등에서 3등으로 팍 바뀌었네요. 아, 한 번 졌는데. 아, 지금 저기 위에가 난장판이 났거든요. 어떡할까요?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있어요. 하! 하이! 캬! 하! 예리리. 야! 삐총! 빵! 삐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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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제가 왜 죽었는지 아시는 분 있습니까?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내가 쏘다가 내가 죽겠다! 야, 내가 너희 형 동생을 만들어준 부모님이야, 부모님! 뺐어! 아, 내가 이겼네? 예!
지금 제가 2등이거든요? 시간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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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하기가 힘들어요. 시간권총! 시간권총! 쟤는 죽었는데 왜 하하거리고 있어? 시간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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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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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응? 빰! 빰! 옆판이 마지막이 되겠군요. 아니네. 잠깐만, 잠깐만. 나 뚫어버렸어, 그냥. 뚫어뻥, 뚫어뻥. 잠깐만. 걔 뭐야? 걔 뭐 하는 거야, 지금? 저기요, 진짜! 지금 빡! 네, 지금 제가 1등이거든요. 자, 제발 좋아요의 힘을 담아서 여러분들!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와 구독은 저의 힘이 됩니다! 워퍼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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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